프로미 친구들 반가워요. 얼마 전에 제가 정말 크게 곤란할 뻔한 적이 있었는데 이 참 좋은 운전자 보험 덕분에 간신히 아주 훌륭하게 해결했거든요. 저만 알 수 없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려고 들고 왔어요. 아, 저 무슨 일 있었냐고요?
자, 그럼 변신하고 인간계로 넘어가 볼까? 친구 차를 타고 인간계 드라이브를 즐기고 있었는데 오랜만에 인간계 나들이어서 너무 들떴었는지 그만 사고가 났지 뭐예요? 넌 사고가 났는데도 왜 이렇게 천하태평이야? 운전자 보험은 가입한 거지? 자동차 사고 벌금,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 비용은 다 되는 거 맞는지 얼른 연락해봐.
그건 당연히 지원되는 거고 더 많은 것들이 지원되니까 걱정 없어.
더 많은 거? 운전자 보험이 그런 게 있어?
당연하지. 기본 보장 내용은 물론이고 내 차 수리비와 위로금도 지원해준다고. 차만 중요해? 내가 다친 것도 챙겨줘야 진짜 운전자 보험 아니겠어?
그런 보험이 쉽게 가입 가능해?
24시간 간편하게 가입도 가능하니까 바로 알아봐. 이게 대한민국 1등 운전자 보험 클래스 아니겠어?
프로미 친구들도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에 저처럼 당황하지 않으려면 든든하게 대비해두면 좋겠죠?
아쉽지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기로 함께 약속! 프로미 친구들 안녕!
약속하길 잘했다. 함께 약속 DB손해보험.